남편보다 친구복이 더 좋은 띠 BEST3. 혹시 남편보다 친구에게 더 위로받은 기억 있으신가요? 사주명리학에서는 배우자보다 친구를 통해 더 큰 복을 받는 띠가 있다고 봅니다. 평생 좋은 벗 하나가 1000명의 조언보다 더 나은 법이죠. 황금거북이를 두 번 눌러 길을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. 남편보다 친구 운이 더 좋은 띠. 첫째는 말띠입니다. 정 많고 열정적이지만 배우자보다 친구를 통해 현실적인 도움을 더 많이 받는 띠입니다. 둘째는 토끼띠입니다. 은근히 섬세하고 외로움을 많이 느끼지만 친구와의 유대감이 운을 지켜주는 힘이 됩니다. 셋째는 개띠입니다. 사람 보는 눈이 탁월해서 진짜 귀인을 친구로 곁에 두고 그 덕을 인생 후반까지 이어가는 띠입니다. 이런 띠는 친구와의 소소한 시간 자체가 곧 행운이자 복입니다. 댓글에 복 들어와라 적어두시면 좋은 친구처럼 따뜻한 복이 여러분 곁에 머물 거예요.